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심을 생각하면서 수난절, 사순절 절기에 우리 주님 새벽을 깨우며 주님 전에 달려나와 기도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고 가득 채워지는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주었건만 넌 날 위하여 무엇하느냐 하시는 주님의 물음 앞에서 오늘도 이 하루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물질을 드리고 내 몸을 드리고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겠사오나 주님, 오늘 이 하루를 온전히 우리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이 하루의 삶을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주님과 더불어서 한없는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의 최고의 날로 만들어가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날 향한 우리 주님의 이 크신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을 붙잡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 오늘도 그 아름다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이 하루를 온전히 부탁하옵고 우리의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시편 이십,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도록 읽습니다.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하루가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 어떤 일이 있든지 늘 마음에 평강이 넘치는 복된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해요. 아, 우리, 제가 우리 양원교회에 와가지고 어, 어, 담임 목사로서의 사역을 시작하게 된 게 본격적으로 재작년 십일월 이십칠일 위임식을 하고 작년부터 본격적인 목회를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이제 일 년 지나고 이 년째인데 동사 목사로 온 지는 뭐 벌써 이제 사 년째 시작이 됐고요. 아, 근데 제가 와서 느낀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늘 우리 교회 안에 계시는 분들은 잘 몰라요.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밖에서 들어오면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인지가 한눈에 딱 보입니다. 더구나 저는 목회자로서 또 나름대로의 영적인 감각과 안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분별력이 있지요. 우리 교회 와가지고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는 아, 예수가 있구나. 우리 양원교회는 정말 예수님이 계신다. 모든 성도들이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아, 이건 정말 대단한 강점이다. 마지막 때에 예수에 대한 이 철저한 복음이 기반이 되질 않으면 안 되거든요. 아, 근데 우리 교회 와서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 소중함을 깨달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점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반면에 단점이 있었죠. 단점이 뭐냐면 예수는 있는데 예수의 삶이 없어요. 분명히 너나 나나 예수, 예수, 예수에 대한 이야기는 하는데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가신 삶의 길을 가는 모습이 안 보여요. 그래서 기도하던 중에 제가 가장 먼저 새벽 예배에 이렇게 성경을 선택한 게 잠언서입니다. 왜냐하면 잠언서는 말씀 그 자체가 삶에 대한 적용입니다.
잠언서는 한 구절 구절이 우리의 삶의 일상생활에 대한 삶의 구체적 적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에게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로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여러분, 항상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아름다운 균형과 조화 속에서 완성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의 복음을 우리가 소중히 여긴다면 예수님의 그 복음을 붙잡고 예수님이 살아가신 삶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는 제자의 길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스승 되신 예수님, 그분이 가신 길을 우리도 함께 따라가는 것이 그게 제자의 삶이죠. 여러분, 스승의 이름을 부르면서 스승이 간 길을 가지 않는다면 그건 진정한 제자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 또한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주님은 꾸준히 이 잠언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왜 목사님이 이 잠언서의 말씀을 전하는 걸까? 혹시 의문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주님과 함께 기도하는 중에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한 말씀이겠구나 싶어서 이 잠언서를 가지고, 그것도 그냥 뭉뚱그려서 대부분 잠언서의 강해 설교, 설교는 그냥 한 장 한 장 한 장 정도씩 가거나 큰 주제를 따라서 몇 절씩 해가지고 빨리빨리 지나가는 게 일반적입니다만, 저도 제가 준비를 하면서 놀랄 만큼 잠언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은혜가 커요. 그래서 한 구절 한 구절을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묵상하면서 새벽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 같은 주제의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생각해 보면 아, 무슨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소떼의 마음을 두어라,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양떼의 형편, 양떼가 건강한지 병들었는지, 양떼의 얼굴들 한 마리 한 마리, 양떼라고 하는 이 많은 양들을 한 마리 한 마리의 그 얼굴과 건강 상태를 비롯해서 그를 잘 살펴라. 살피는데 부지런히 살펴라. 그리고 항상 마음을 양떼에 두어라. 소떼에 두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 우리에게 주어진 삶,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 부지런히 행하라. 열심히 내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십사 절은 대저 재물은 영영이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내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다. 면류관, 영광과 영예와 같은 것 항상 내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재물을 얻고 명예를 얻었다고 해서 방심하지 말아라. 나태하지 말아라. 게을러지지 말아라. 내가 재물을 얻고 내가 명예를 얻었다 할지라도 절대로 열심히 부지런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삶을 놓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재물을 얻었다고 그 재물이 항상 내게 있는 게 아니에요. 영예를 얻었다고 그 영예가 항상 내게 있는 게 아니에요. 잠시만 방심하고 잠시만 나태해지면 모든 것은 순간에 사라져버려요. 그러므로 항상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근면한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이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그러므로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하신 교훈은 풀은 베고 나면 또 돋아나고 베고 나면 또 돋아나고 베면 또 풀은 돋아나고 풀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풀을 제공해 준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지런하고 성실하기만 하면 언제서 어디든 풀을 거둘 수가 있으니 열심히 풀을 거둘 수 있을 때 베고, 또 음이 나면 또 베고, 그렇게 부지런히 성실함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가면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거기에 대한 열매를 먹으리라, 거기에 대한 상을 얻으리라. 이십육 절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리라. 그래서 여러분 양털을 가지고 좋은 옷을 만들어 입을 수 있고 염소를 팔아서 밭을 살 수 있게 되어질 것이다. 이십칠 절은 염소의 젖은 넉넉해서 너와 네 집 사람들의 식물이 되어질 것이고 여종들까지도 먹을 풍성한 양식을 공급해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루하루의 삶을 부지런히 성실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건강관리도 잘 해야 되죠. 그러나 여러분 너무 방심하거나 나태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영적인 신앙생활에 여러분들은 다 그래도 사순절절기 특별 새벽 기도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달려나왔잖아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방심하면 영적으로 금방 침체돼 버립니다. 영적으로도 무너지는 건 한순간입니다. 내가 오늘 은혜가 충만하다고, 내가 오늘 성령이 충만하다고 잠시 방심하는 순간 우리는 영적으로 깊은 침체에, 깊은 사망의 잠에 빠져들고 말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목회자지만 목회자로서 목회를 하면서도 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지, 잠시라도 방심을 하면 저 밑바닥에 가 있어요. 저 영적인 상태가. 그러면 그거 한번 또 끌어올리려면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목회자라고 뭐 영적인 굴곡이 없겠어요? 예? 우리는 한시도 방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영적으로 깨어있고 열심히 부지런히 성실히 기도하고 말씀 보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아, 새벽 예배만 나오면 되지. 아니에요. 여러분, 밤 기도도 나오고 새벽도 깨우고 하루의 시작을 기도의 열쇠를 열고 시작하고 하루의 마감을 기도로 열쇠를 잠그고 하나님 앞에 부지런히 살아가는 이런 영적인 성실함 우리에게 필요하지요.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잠시도 쉬지 않고 일하셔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일하시는 분. 잠시도 쉬지 아니하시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하시며 우리 예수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삶의 하루하루를 보면 거기에 나태나 방심이, 거기엔 게으름이 없어요. 우리 주님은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요. 그리고 또 영적으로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새벽에, 미명 시간에, 또 여러분 밤에 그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라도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삶으로나 영적인 신앙을 위해서나 우리 주님은 정말 하루하루를 열심히 부지런히 사신 분이셔요. 특히 여러분, 십자가를 향해서 우리 주님은 한 걸음 한 걸음 최선과 열정과 성실함을 가지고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끊임없이 끊임없이 올라가지요. 한 걸음 한 걸음 죽음을 향해서 인류의 대속을 위해 그렇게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셨던 분이 우리 주님이셨어요. 다윗도 말씀드렸잖아요. 다윗도 열심히 열심히 양을 지키는 일을 하다가 곰과 싸우고 사자와 싸우며 양 한 마리 지키겠노라고 내 양도 아닌 아버지 양을 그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 하나님께서 양치는 자리에서 불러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여러분, 야곱도 하나님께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몰라요. 야곱이요, 빈손으로 갔다가 갑부가 되어 돌아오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묻힐 겨를도 없이 지내었나이다. 야곱의 고백이에요. 우리는 늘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주실 수 있어요. 근데 성경의 이야기들을 보면, 모든 것들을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뜨려 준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복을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데, 죄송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야곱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야곱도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야곱이 그렇게 갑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역사와 야곱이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최선과 하나님의 역사가 만나는 곳에 그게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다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항상 놓치는 게 있어요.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오늘 이 하루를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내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때에 그곳에 우리 주님의 도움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셔서 여러분 인간의 최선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 도우심의 역사가 함께 만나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